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전달해드리는 더팩트티비 김해장유아디다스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우 만땅 김홍일입니다.
자, 오늘 저희는 저 여수 국동항에서 출항을 하는 오늘 진프로 피싱을 이용해서 뭐하러 갑니까?
오늘 그 비싼 붉바리 잡으러 갑니다.
붉바리.
예.
오늘 붉바리 외수질 낚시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도 뭐 많은 경험은 없는데 저희가 지난 시간에 자유낚시를 한번 하러 왔었는데 이 상당히 재미가 있더라고요.
손맛 좀 보고.
그래서 저희가 막 찾아보니까 뭐 자세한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정보를 드리고자 오늘 붉바리 한번 출항을 해 봅니다.
한 마리만 잡으면 끝나는 거야.
얼마입니까, 한 마리?
한 마리 4kg 100만원.
키로당 25만원 하는 굉장히 고가 어종이랍니다.
키로당 25만원.
진프로 피싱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보를 좀 드리자면 출항 시간은 4시 반 정도에 출항해서 현지에 한 두세 시 정도에 철수를 하고 비용은 13만원입니다. 13만원이고 13만원 안에 뭐 모든 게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침 떡국, 뭐 점심, 그리고 또 철수할 때 어묵, 뭐 이 간식거리, 뭐 커피, 뭐 배달도 막 해주는 커피 배달도.
좋고, 어묵. 너무 좋아.
13만원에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한 기본 장비만 들고 오시면 붉바리 외수질 낚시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장비 대여도 해줍니까?
장비 대여도 해주던데.
장비 대여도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늘 자세하게 출발부터 뭐 채비라든지 뭐 어떻게 낚는지 뭐 자세하게 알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볼까요?
자, 가봅시다.
자, 화이팅!
자, 한 점당 10,000원씩.
해 드십니까?
와이프가 장만 해오래.
오늘 붉바리 한번 먹어봅시다. 그러면.
회 떠오래, 회 떠오래.
예, 화이팅!
가자.
첫 포인트 도착해서 자, 한번 채비를 한번 내려봤습니다. 이 채비를 내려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바로 아침 소고기 떡국을 주시네요. 이 살다가 또 이 낚시째 <laughs> 담그고 서서 이렇게 떡국 또 먹기는
낚시에 전념해라.
맛있어요. 보통 제가 요즘에 새벽에 4시 반에 출항을 하면은 코로나 때문에 아침에 밥을 먹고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새벽에 출항해서 포인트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떡국을 주시네요. 아침으로. 요즘에는 이런 서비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오늘 붉바리 외수질 사용하는 채비 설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낚싯대는 추를 30호, 35호, 40호 정도를 견딜 수 있는 낚싯대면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거는 마탄자 케레스 슬로우 지깅 B632F2라는 낚싯대를 사용을 하고, 릴은 뭐 배터리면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거는 마탄자 PJ2DH 더블 핸들. 저는 더블 핸들이 편하더라고요. 채비는 이 낚시점에 판매를 합니다. 이 외수질 전용 채비 해가지고 보시면은 요런 뭐 기둥줄에 요런 이제 이 바늘이 달려있는 이 그걸 묶으시면 됩니다. 1인당 필요한 양은 기둥줄 한 세트에 3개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러면 기둥줄 한 3봉이나 4봉, 그럼 12개 정도 되겠죠. 그러면 거기에 맞는 추 수량, 그리고 바늘도 뭐 한 봉지에 10개인데 뭐 한 20개 정도 하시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채비입니다. 기본 채비 아주 간단합니다. 저 원줄에 요렇게 기둥줄 묶고 여기 옆에 여기에다가 팔자 돌에 기둥줄에 있는 여기다가 바늘 요렇게 묶으시면 됩니다. 채비는 또 지렁이는 좀 편법인데, 편법이라기보다는 지렁이가 한 통 있어서 그냥 혹시나 싶어서 잘 물까봐 한번 달아봤습니다. 잘 물지 여부는 모르겠고요. 원줄은 합사를 사용하는데 뭐 문어 합사하면은 뭐 보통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프리미엄 마탄자 프리미엄 12합사 2호를 달아놨습니다. 2호 합사면 될 것 같습니다. 낚시 방법은 바닥을 찍고 빨리 한두 바퀴를 감으시고 계속 바닥을 더듬어 가면서 바닥에 오래 바닥을 많이 찍고 유지를 하면 붓바리가 입질을 합니다. 입질은 쏨뱅이는 그냥 처음에 입질 시 툭 치고 그냥 끝이고요. 올라오는 도중에 그냥 그대로 딸려오는 게 쏨뱅이. 붓바리는 처음에 툭툭 치고 천천히 감다 보면 올라오는 과정에서도 툭툭 툭툭 칩니다. 그거는 붓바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뭐 어떻게 마리수가 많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좋은 기상 속에서 붓바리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입니다. 새우인데 저희가 흔히 대하라고 말을 많이 하죠. 큰 사이즈는 대하, 여기 지금 미끼로 사용하는 거는 중하, 조금 작은 사이즈의 새우입니다. 이 새우를 사용을 하는데
작은 거 소화합니까?
그거는 모르겠네요. 어디 뭐 불편하십니까? 자, 이 중하 새우를 다는데 최대한 이 안 죽고 오래 살아 있어야지 입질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팔팔해야지. 자, 여기 머리 보면은 이렇게 투구가 있죠. 투구 이렇게 뾰족하게. 자, 바늘을 요 눈알 뒤에 여기가 머리 내입니다. 요 사이를 요렇게 살짝 걸치듯이 끝에로 요렇게 딱 걸쳐주면 새우가 이 관통이 돼도 바늘에 걸려 있어도, 자, 보시다시피 팔팔하게 막 점프하고 막 입어보십시오. 팔팔하죠. 자, 이렇게 팔팔합니다. 머리에 달아줘도 피부만 살짝 여기 위에만 이렇게 바늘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물속에 들어가 있어도 아주 팔팔하게 잘 움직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달리가 있다, 달리가 있다. 나는 챔질도 안 했거든. 오, 예. 왔어, 왔어.
북바리, 북바리.
우와.
우와.
아싸리. 자, 붓바리.
어사리. 이야, 박우대 잘 잡네. 어?
이 녀석이 붓바리입니다. 아, 이게 그렇게 비싼 고급 어종이랍니다. 붓바리. 조금 고급스럽게 생겼죠. 몸에 막 빨간색 점이 땡땡땡땡 있는 게. 사이즈 보통 뭐 한 25cm 이하 정도 되면은 일단은 뭐 방생을 합니다. 여기 자가 있거든요. 자리마다.
30이 월등히 넘어갑니다. 이 녀석은. 대보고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알아서 너무 작은 물고기는 살려주시고 바로바로 방생으로. 자, 첫 고기입니다. 붓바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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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괜찮다.
어우,
히트, 히트, 히트. 오, 꾹꾹 안 하는데.
안 한답니다. 쏨뱅이 같다. 쏨뱅이, 쏨뱅이.
북발이 50, 50, 오, 저도 우와, 크다, 크다. 우와, 역대 최고다, 역대 최고.
오, 와.
오, 오, 우와, 우와, 기록 없겠다. 우와, 우와, 박우대 봤나? 어?
아니, 뭐 잡은지도 모르고.
우와, 북발이 이래 잡는 거야. 저, 오, 한 40 넘겠는데, 이거. 자, 우대 한번 봐라. 니 이런 거 못 잡아봤잖아.
아니, 무슨 고기지도 모르면서. 와, 그 사이즈 좋네.
북발이? 오, 사이즈 좋다.
오, 오, 한 50 되겠다.
와, 이좀 신기하네. 이게 얼마짜리? 오, 한 40여 넘겠다.
우와, 여기저기서 난리다.
여기 막 올라온다, 막 올라와.
다 왔어. 자, 붓바리다.
북발이, 북발이, 히트, 히트.
붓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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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붓바리.
북발이, 북발이, 북발이. 오, 시작 괜찮다. 살짝 걸렸다.
Oh yeah.
오, 예.
Oh yeah. 야, 붓바리 잘 나오네요.
잘 나온다.
야, 이 고급 어종이, 와, 생각보다 잘 나오네요. 와, 와.
멋지게 걸린다.
역시 믿고 타는 진프로. 최근에 계속 이 붓바리 조황 보니까,
1등이에요, 1등 지금.
조과가 굉장히 좋아서 저희가 오늘 진프로 피싱 한번 탔는데, 와, 역시나 예상대로
북발이다.
북발이.
북발이, 북발이.
바늘 떨어져가 나가지.
히트, 히트. 요, 시작 괜찮다. 이거 아까 사이즈 비슷하다.
Oh yeah. 오늘 뭐 대물만 골라 잡습니까?
오, 대물을 골라 잡는다.
우와.
오!
이야.
히트!
오,
오, 시작 좋다.
야, 홍이라면 작은 안 잡네.
오대야, 나 짠 거 안 잡는다. 어? 자, 두 마리째. 저는 솜뱅이 같은 거 안 잡습니다. 어? 박우대. 이야, 시작 좋다. 아우.
아, 왜 정확하게 그 입질을 몰라요?
맞다, 맞다. 붓바리, 붓바리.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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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빨리 가면 안 와, 선장님이.
Oh yeah.
어?
Oh yeah, 붓바리. 워낙 고급 어종이다 보니까 솔직히 이거 뭐 몇 마리만 해도, 와, 이거 뭐 비용으로 따지면은 뭐 괜찮네요. 예. 9시밖에 안 됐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배 전체에서 한 20마리 넘은 것 같다. 벌써. 와, 1인당 벌써 한 두세 마리 정도는 다 잡은 것 같아요. 아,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와, 잡아본 소감이 어떻노?
묵직합니다.
묵직하나? 야, 오늘 갈 때 밥 한번 사래.
우와.
오늘 제가 밥 한 끼 쏘겠습니다.
소고기 물어 가나, 오늘.
아, 오늘 야, 동생이 큰 거 한 마리, 오늘 소고기.
소고기 물어 가나?
<laughs> 이거 팔아서 그러면 소고기 물어 가자.
소고기는 안 되고 왜?
어?
아, 진짜 귀한 어종입니다. 사이즈 좋네요.
사이 좋네.
50은 뭐 겉들이 넘어가네.
야, 내가 물 잤더만은요.
저도 한번 잡아봐야 되겠다. 아, 우와, 명정아, 명정아, 니 오늘 왜 그러는데? 우와, 니 오늘 씨, 야, 이 뭔데 니? 우와,
와, 이거 더 크다 아까보다.
아까보다 더 크다. 와, 와, 동생 또 잡았네요. 오늘 오자 두 마리가. 와, 성공했네 진짜. 한 마리 내줍니까?
형님 한 마리 드려야지.
이야, 말이라도 고맙네. 제가 2주 전에 자유낚시 또 진프로 피싱 한번 이용해서 붉바리 낚시를 한번 왔었습니다. 보통 이 붉바리 낚시는 배를 타고 한 2시간, 3시간씩 굉장히 멀리 이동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왔다 갔다 이 운행 시간이 많기 때문에 사실 낚시할 시간이 좀 짧지요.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배를 타고 한 3시간이 아니고 30분을 나왔습니다. 30분을 나왔는데 지금 조가 보시다시피 뭐 5자 나오고요, 뭐 4자 나오고 마리수 막 나오고, 지금 이동 시간이 짧다 보니까 뭐 왔다 갔다 30분, 30분 밖에 안 걸리니까 이 낚시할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전 11시 밖에 안 됐는데 지금 굉장히 뭐 개인들마다 다 마리수, 뭐 쏨뱅이나 또 오늘 대상어종 붉바리 굉장히 지금 마리수가 많이 나왔습니다. 진프로 피싱 최고네요. 와, 30분 이동 거리에서 막 와, 막 이 막 붉바리가 막 쏟아집니다. 쏟아져. 아, 와, 오늘 하루 종일 또 열심히 또 낚시하는데 더 열심히 하라고, 야, 이런 또 선상 카페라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음료나 커피를 줍니다. 저는 시원한 아이스 카라멜 마키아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촌스럽게 진짜.
아저씨는 뭐?
도시인답게 아메리카노.
<laughs> 근데 그 말하는 그 사람하고 이 좀 안 어울린다, 그죠?
아이스 아메리카노. 뭐 마키아토.
예, 도시인답게 아메리카노 하는데 절대로 전혀 복잡, 그 배 좀 넣고 좀 와.
뭐 마키아토가 뭐 마키아토. 어?
<laughs>
아이스펜 내보나 거의 비싸네 요즘.
예, 저는 달달한 아메리카노 말고 달달한 거.
어?
와, 좀 전에 시킨 거 방금 또 민어 한 마리 잡았는데 또 이 민어 잡았다고 또 축하 이런 또 음료수까지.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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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홍일이 헌팅 히트. 뭔데?
아, 노래를 자꾸 놀래피다.
아, 그런 거 좀 잡았다고.
어?
그런 거 잡았다고 히트 좀 아, 진짜 분위기 깨는데 1등이네 진짜.
어, 노래를 자꾸 놀래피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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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오, 오, 배 걸리 가겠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우와, 크다.
우와,
우와, 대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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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리. 떨자, 떨자, 떨자.
우와, 우와, 와우.
야, 우리 오랜만에 THEFACTTV 오늘 대박이네. 야, 이거 얼마만에 이런 귀한 고기를 한두 마리도 아니고, 와, 뭐 오늘 그 우리 그 일행 잡은 거 최고 57 붉바리 57에 미터까지는 아니지만 미터 가까운 농어에. 야, 오늘 우리 동생이 그 57cm 붉바리 큰 거 한 마리 잡았는데 소고기 산다고 약속을 했거든요. 근데 민어 잡는 바람에 소를 한 마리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민어. 아, 민어 막 오늘 막. 자, 동생 한번 들어보세요. 빨리 일로 온나 빨리 꽉 잡고. 야, 오늘 막 오늘 아까 소고기 산다 했는데 소고기 말고 소를 한 마리 <laughs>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
한 마리 사자.
아, 자, 감으세요, 감으세요. 치워줄게.
이야.
자, 치워줄게. 오, 입에 다.
우와, 시야 좋다.
우와, 우와, 좋다.
아싸! 팩트 화이팅!
우와, 오늘 진짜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좋다.
야, 이런 날도 있네, 이런 날도.
이야.
와.
나도 오늘 미국 민어 사고 한번 치네. 응?
야, 사이즈가, 야, 우와.
야, 저도 한 마리. 민어. 이 귀한 민어 한 마리 했습니다. 씨알 좋다. 야, 손맛이 끝내주네, 진짜. 북발이다, 에이, 북발이다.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아니, 그게 아니고 민어라 해놓고 북발이길래.
북발이 사 짠다, 이제. 에이, 북발이란다. 와, 진짜.
아니, 민어 잡다가 북발이 하길래 그렇지.
어? 어이가 없네, 진짜.
그래, 더 비싼 긴데.
어? 어이가 없네.
아마이 생겼네.
아, 나만 생겼네.
저 홍일엠 좀 닮았네. 아, 빵빵한 게, 배 톡 튀나가 궁디 빵빵한 애가.
아, 다 잘생겼네. 어?
북발이 뭐 이런 거라도 이제 감흥이 없네.
북발이 뭐 가망이 없다, 이제.
우와, 오, 씨, 오,
오, 그래.
와, 와, 오, 우와, 오,
오, 좋다. 오, 좋다.
아니, 우리 형이 큰 걸 안 잡아가지고
방금 김 감독님 큰 거 못 잡는데 바로 큰 거 잡아버리잖아.
우와, 와,
와, 역시.
낯서네. 와,
우와.
낯서네, 진짜.
우리 그 방송에서 그 기록 그 참돔 누가 했습니까?
아, 몇 년을, 우리랑 몇 년을.
<laughs>
아, 진짜 징하다, 징해.
항상 내가 얘기하지만, 구자 참돔 누가 잡았습니까, 그거?
어? 야, 따야.
와, 빨리 올려야 되겠다. 와, 안 올라온다, 안 올라와. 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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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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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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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와.
우와, 아!
에이가.
아!
아, 존나 큰데.
아, 자식.
아,
박우대 아저씨.
아, 왠지 빨리 안 뜨면 빠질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한 80 되겠다.
그래. 아, 진짜.
괜찮습니다. 아,
안 괜찮아요.
그럼 많이 잡아.
뭐가 괜찮아요 지금?
일단 화면에 얼굴 담았죠?
예, 나오긴 나왔는데 뭐가 괜찮아요 지금?
아, 아쉽다. 아,
요, 사이 괜찮다. 좋다. 요, good. 야.
나이스.
감독 이제 그만 찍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이제 더 이상 뭐 넣을 데도
예, 너 이제 뭐 아이스박스 열 데도 없고. 작네. 예?
쥐톨만 하네.
아, 지톨만 하네.
아, 오늘 그냥 뭐 본의 아니게 그냥 이 바람 쐬는 그런 마음으로 편한 마음으로 왔는데, 이 조감을 보시면 선장님 말씀으로 진짜 이 5자 넘는 이 붓바리는 한 마리 이제 시가로 횟집에서 먹으려면 100만원짜리고요. 이 민어도 지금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
아, 좋다.
그냥 막 바람 쐬러 왔는데 오늘 완전 이런 조과는 아마 올해 들어서 제일 대박 조황이랍니다. 다시 오지 않을.
1년치 운 다 썼다. 큰일 났다.
아, 진짜 오늘 뭐 제가 하루 종일 막 계속 낚았습니다.
예.
계속. 아, 물론 뭐 저희 둘이만의 조황은 아니지만 오늘 인원에 비해서 예, 정말 사이즈도 다 좋습니다.
예. 자, 좋다.
보시다시피 뭐 작은 사이즈는 없고요. 아, 또 어마어마합니다.
나중에는 뭐, 북발이 잡을 거나, 에이, 해보고 뭐.
아,
아, 자.
저희는 일단 오늘 뭐 이것으로 이 뭐 조황하고 이 소식 전해드리고, 이 붓바리 외수질 낚시 한번 하고 이 뭐 구경을 하거나 또 직접 와서 낚고 싶으신 분은 예, 진프로 예, 피싱 한번 이용해 보시길 예, 권해봐 드리겠습니다.
응. 원 없이 손만 보시고.
자세한 거는 영상 보시면 뭐 방법 이런 거 다 잘 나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저희가 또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바이바이.
화이팅!
자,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어마어마하네.
오, 너무, 너무 좋다.
어우.
오.